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사랑을 먹고 사는 순덕쌤입니다. 잘 지내셨죠? 반려동물을 매개로 하는 인지심리학 강의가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여성과 남성에 대해 알아볼까 합니다. 여러분, 여성과 남성의 소통의 차이점을 알고 계시나요? 많은 분들이 여성과 남성의 가장 본능적인 소통의 방법을 모르거나 오해를 해서 갈등과 다툼이 결국 이별이라는 돌이킬 수 없는 상황까지 갑니다. 그럼 오늘 순덕쌤이 여성과 남성의 본능적 소통 방식과 태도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 분은 정말로 행운이십니다. 순덕쌤만의 특별 비법 지금 여러분에게 공개하겠습니다. 살짝 고민도 해보았습니다. 돈 되는 내용이라 망설이기도 했지만 순덕쌤을 응원해주시는 여러분을 위해 공짜로 알려주기로 결심했습니다. 끝까지 집중해주세요. 기분 좋은 긍정적인 상황과 불쾌한 부정적인 상황에서 소통의 방식이 다릅니다. 이해하기 쉽게 표를 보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남성은 여성에게 비싼 선물을 주고 상대 여성에게 큰 소리 또는 자신감 넘치는 말투로 사랑해, 너가 최고야, 난 너밖에 없어 라고 하면 남성은 자기가 잘나서 자기 잘난 맛에 자기에게 하는 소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여성분들은 반대로 정말로 상대 남성이 좋으면 큰 소리 또는 자신감 있게 당신을 사랑해, 내 남친이 최고야, 난 당신밖에 없어 라고 합니다. 여기서부터 남성과 여성의 비극이 시작됩니다. 이유는 바로 남성은 자기 만족할 때, 여성은 상대방이 만족스러울 때 감정을 강렬하게 또는 확신 있는 표현하기 때문에 서로 오해하기 딱 좋습니다. 그리고 여성은 상대가 정말로 좋아하면 느끼한 눈빛과 말투로 조용히 흐뭇한 엄마 미소를 보입니다. 이유는 여성은 자신이 선택한 남성에 대해 백 퍼센트로 만족감을 느껴 엄마 미소를 보입니다. 마치 명품 가방과 명품 의류 등을 바라보는 시선과 표정하고 같습니다. 남성이 큰 소리로 사랑해, 오빠 믿지, 오빠 믿어도 돼 라며 돈을 요구하거나 무리한 부탁을 할 경우 여성의 관점에서 자신을 진짜로 사랑한다고 착각하고 돈을 주거나 무리한 요구를 들어주시면 나중에 호구 취급을 받거나 배신을 당하실 겁니다. 과거 중년 남성분들이 좋아하는 여성 꼬실 때 자주 사용하던 방법입니다. 순덕아 오빠 믿지? 지금 막차 끊겠어. 오빠 믿지? 손만 잡고 잘 거야. 안심해도 돼. 이런 남성의 말은 백 퍼센트 자기만족을 위해 여성에게 꼬리를 치는 겁니다. 여성분들 잘 알고 잘 대처하시길 바랍니다. 반대로 여성이 자신감 있게 오빠 사랑해 라고 하면 의외로 남성은 자기 중심적으로 생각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생각을 남성들이 하게 됩니다. 이 여성도 사랑보다는 만족감을 얻기 위해 나를 꼬시는구나.
그래서 어떤 남자는 여성의 적극적인 태도에 대해 겁을 먹거나 여성의 진심을 왜곡하고 외면하기도 하고 도망가기도 합니다. 여보, 오늘 장어와 백숙 했어요? 집에 일찍 들어오세요. 라고 하면 많은 남편들이 두려움에 떨게 되는 것입니다. 다음은 안 좋은 상황, 즉 부정적인 상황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불쾌하고 부정적인 상황도 여성과 남성은 반대입니다. 남성은 여성에게 큰 소리를 치며 화를 내면 정말로 상대 여성에게 화가 많이 난 겁니다. 그런데 여성 입장에서는 큰 소리를 치는 것은 자기 성찰과 자기 반성 중이라는 점입니다. 그러니 남성 여러분, 여성에게 정말로 화가 났으면 큰 소리를 치거나 폭력적인 태도가 아닌 차분하게 조용하게 표현하셔야 됩니다. 그래야 여성은 상대 남성이 자신을 싫어할 정도로 화가 났다는 것을 알아차립니다. 여성은 상대 남성이 정말로 화가 난 것을 알고 더 이상 남성을 흥분시키지 않을 겁니다. 그리고 여성분들, 남성이 말을 안 하고 궁시렁궁시렁 하면 자기 반성 중이니 제발 조용히 기다려주세요. 그럼 시간이 조금 흐르면 여성분들에게 남성들이 사죄를 할 것입니다. 또한 남성 여러분, 여성과 싸우다가 여성이 갑자기 말을 안 하는 경우가 많죠. 여성이 침묵을 하거나 깐족거린다면 더 이상 여성에게 말을 시키지 말고 혼자 두세요. 여성은 현재 상대 남성을 정말로 증오하고 원망하며 분노해 있습니다. 그런데 남성들은 침묵하는 것을 남성 중심으로 생각하여 여성도 자기 성찰 중이라고 착각하여 침묵으로 일관하는 여성에게 답답함을 느껴 왜 말을 하지 않냐 라고 말을 할 것을 강요하다가는 남성 여러분 정말로 큰일 납니다. 여성의 침묵은 매우 분노와 원망의 표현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여성이 큰 소리로 남성을 공격하면 남성에게 화를 내는 것이 아니라 여성은 스스로 자신을 선택과 행동을 후회하고 반성 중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남성 여러분, 여성의 큰 소리와 협박에 겁을 내거나 흥분하거나 상처받지 마세요. 이유는 여성 스스로 잘못을 성찰하고 반성 중이니 바로 이때가 남성이 여성한테 사과하고 용서를 구할 때입니다. 즉 여성이 침묵할 때는 무지무지 화가 난 상태이니 말을 시키지 말고 최대한 멀리 도망가거나 피하시고 여성이 소리를 치며 흥분할 때가 바로 남성 여러분이 꼬리를 내리고 석고대죄를 하면 바로 화해 모드로 돌아갈 수 있습니다. 앞 시간에서 배운 관성의 법칙에 따라 작용과 반작용에 따라 바로 화해하면 사랑과 신뢰가 더욱 더 깊어집니다. 그럼에도 제일 중요한 것은 갈등 상황으로 들어가기 전에 지혜롭게 멈추시고 공감과 배려로 성숙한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앞에서 설명한 내용을 다시 정리해 보았습니다. 결혼해서 행복한 것이 아니고 각자 행복한 삶을 살다가 결혼을 해서 행복한 것입니다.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친한 분들께 공유도 부탁드립니다. 다음 시간에는 뉴턴의 법칙 중 가속도의 법칙이 인간의 심리와 반려견의 심리와 행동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